안녕하세요, 달콩이 분들 별콩입니다. 요즘 다이어리 꾸미기보다 스티커 꾸미기를 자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할 꾸미기는 요정나무 꾸미기입니다. 스티커 꾸미기는 저렇게 배경이 될 커다란 스티커 위에 꾸미는 것을 말해요. 인물도 그냥 붙여도 되지만 포인트로 만들기 위해 입체로 만들었습니다. 인물의 이형지를 제거하지 않고 인물 뒤편에 폼테이프로 붙이면 끝나요. 투명 디테컷도 삐져나가는 부분들이 있어 보관이 어려우니 겹치는 부분만 붙였습니다. 투명 아크릴 폼테이프인데 접착력이 아주 강한 양면 테이프예요. 밑이 허전해서 크림피치님 마테를 붙일까 고민 중입니다. 띄울까 싶었지만 그냥 꽃받침으로 남으면 좋겠다 싶어 양옆에 붙이고 잘라줬어요. 원래 저렇게 모양에 딱 맞게 자르면 시트지 입힌 것 마냥 안 예쁘지만 보관은 편합니다. 보관을 계속 말하는 이유는 저 숙구들이 모두 수복용으로 갈 예정이라고 해요. 이렇게 왕창 만들어두고 나중에 배송 나갈 때 꾸미기 귀찮다면 꾸며둔 스티커들을 붙이면 됩니다. 무엇보다 폼테이프 한 번 정도는 그렇게 튀어나온 것도 아니라서 우편 배송도 잘 갔어요. 다만 너덜너덜하게 가지 않도록 최대한 스티커끼리 접촉면이 많을수록 좋습니다. 그리고 테이프들이 스티커보다 크면 먼지나 오피피에 붙을 수 있어서 딱 맞거나 작아야 해요. 꾸미다가 너무 부족한데 피이티 마테 쓸 것이 없다면 투명 인스도 들고 왔습니다. 투명 로리형지에 투명 인스를 붙여 배경을 투명하게 만드는 거예요. 피이티도 이형지가 워낙 얇다 보니 스티커도 얇아서 두꺼운 것이 필요하면 똑같이 하면 됩니다. 오에이치피나 투명 로리형지에 붙이면 그냥 이형지 필름보다 상대적으로 두꺼워져요. 조명 인스들은 나눔받은 건데 딱 지금 요정나무의 판타지적인 느낌이랑 잘 어울렸습니다. 포인트 색에 맞춰 입체로 붙였습니다. 요정들이 사는 곳인데 화려한 샹들리에나 형광등 같은 게 어울리지 않으니 저런 등이나 양초가 어울렸어요. 두 인물의 노랑과 보라의 색을 따와 조명도 맞췄습니다. 최대한 덜 헐렁거렸으면 좋겠다는 생각에 위아래로 연결시키기도 했어요. 붙이고 보니 생각보다 더 예뻐서 처음에 꾸민 곳도 들고 왔습니다. 여기도 색을 뽑아보면 초록과 인물의 붉은 다홍색을 뽑을 수 있어요. 맞는 색의 조명을 찾아 붙여줬습니다. 안쪽에 붙이는 건 이형지 없이 그냥 붙여도 되지만 투명 인스는 딱 붙이면 잘 안 보여요. 색이 묻히기 때문에 방지하기 위해 아크릴 테이프로 띄워줬습니다. 그리고 비눗방울 인스도 역시나 투명 인스로 포인트를 위해 로리용지에 붙여줬어요.
묻혀지는 거 원치 않기에 조명과 같은 의미로 띄워 붙였습니다. 인물 위쪽으로 최대한 덜 묻히지 않게 남은 공간 중간에 붙였어요. 하나만 있으면 어색해 보이니 작은 사이즈도 들고 와 붙였습니다. 입체 다꾸의 시간의 대부분은 아크릴 테이프 이용지 제거에 있어요. 이용지 떼어내기만 쉬워도 다꾸 시간의 반이 줄어들었을 겁니다. 어쨌든 이걸로 두 개 끝났어요. 이번에 요정나무를 하게 되면서 어울리는 인물들도 찾아보는데 주로 은디님과 은비님 걸로 준비했습니다. 첫 번째로 꾸민 붉은 머리카락 인물이 은디님, 지금이 은비님이에요. 요정나무의 장점은 그 모든 판타지적 요소가 잘 어울린다는 점입니다. 저는 은비님 인스를 좋아하지만 저 이너 인스는 생각보다 자주 못 썼어요. 생각보다 저한테 바다 소품이 부족하더라고요. 그렇게 영원히 바인더 속에서 잠들 줄 알았는데 마침 색도 어울리고 테마도 어울려서 꺼냈습니다. 스티커 꾸미기의 구도는 대부분 다 비슷하게 흘러갔어요. 딱 만들어주고 인물과 나비 붙인 뒤 조명과 비눗방울 붙이기 연속입니다. 다만 조명은 미리 다 잘라뒀는데 비눗방울은 빽빽한 데다 잘 안 보여서 좀 귀찮았어요. 초반에는 의욕이 있어서 그래도 비눗방울은 예의상 붙여줬습니다. 다음은 티티새님의 인스인데 엄청 옛날에 잘라둔 인스예요. 반신이고 밑에 꽃받침 깔려있는 완전체 인스라서 방치했습니다. 인물은 그래도 과거에 제가 불투명하게 만들었는데 소품은 투명 그대로예요. 귀찮으니까 불투명하게 만들고 다시 잉컷하지 않고 양면 테이프로 처리했습니다. 양 옆으로 퍼지듯이 여기저기 잔뜩 붙여줬어요. 일단 붙이기 전에 배치부터 해주는데 생각보다 소품들이 많았어요. 몇 개는 위로도 올려주면서 공간을 만들었습니다. 사실 양면 테이프를 써도 되는데 들고 오기 귀찮아서 아크릴을 썼어요. 그래도 한층 더 튼튼해진 것 같아 다행이라 생각합니다. 여긴 티티새님의 소품들만 붙여도 꽉 찼기에 따로 다른 것을 더하지 않고 넘어갔어요. 스티커들 밀어내는데 소품 하나가 더 나와서 붙여줬습니다. 다 붙인 뒤 뒤로 돌려 상태로 확인하는데 인물보다 폼테이프가 훨씬 더 커서 삐져나왔어요. 가위를 세워 세로로 잘라 접착면을 없애줬습니다. 잘라낸 폼테이프는 버리기까진 안 해도 되고 그냥 남는 공간에 밀어넣으면 돼요.
다음은 그전 숙구에도 잘 썼던 은디님 인스입니다. 정말 요정나무와 잘 어울리는 요정 인스가 아닐까 싶어요. 기존에 갖고 있는 요정 인스들은 워낙 색이 강해서 돋보였는데 은디님 인물은 파스텔이라 어울립니다. 색이 강하다는 게 나쁜 건 아니에요. 영상을 촬영할 때도 인물을 제외하고 아웃 포커싱으로 배경을 날리는 기법도 있으니까요. 배경이 흐릿하고 인물이 진하면 인물이 강조가 되니까 인물이 돋보여야 하는 인물집에 어울립니다. 다만 지금은 인물을 돋보이게 하기보단 요정나무도 중요하기 때문에 비슷한 색이 좋았어요. 사용한 마테도 피티 마테 중 색이 연한 제품으로 들고 왔습니다. 이제 몇 개 안 남았는데 땅의 색이 달라서 인물과 맞춰 붙였어요. 모든 것들을 이영지를 제거하지 않고 붙이기 때문에 안쪽을 파내지 않는 인스가 좋습니다. 갖고 있는 오천사님 인스 중 여백을 파내지 않아도 되는 인스이길래 선택했어요. 붙이고 보는데 아주 전에 식혀 꾸미고 남은 날개가 있어서 붙여줬습니다. 오천사님 인물은 똘망똘망 귀여운 인물이라 작은 천사 날개가 어울렸어요. 다음도 티티새님 인스인데 과거에 제가 머리카락 안쪽도 이영지까지 잘라둬서 썼습니다. 원래 이영지까지 잘라야 하면 커팅 매트까지 자르느라 칼날이 많이 상해서 안 하거든요. 무엇보다 칼질을 안 좋아하는데 여백을 뚫고 잘라야 하면 힘이 들어가서 더 오래 걸립니다. 과거에 저는 힘도 세고 의욕도 넘쳤기에 저런 인컷이 많아요. 과거의 선물이라 생각하고 지금 마구 써줬습니다. 추가로 더 꾸밀 것이 없나 봐주는데 진짜 없어서 끝냈어요. 이건 지금 잘라둔 건데 안쪽 여백을 이영지까지 잘라두지 않아서 이영지만 자르는 중입니다. 어차피 작게 나온 스티커는 잘 보관하면 먼지가 덜 붙으니까 그냥 뒀어요. 사실 이쯤 되니 거의 귀찮았습니다. 여기도 커다란 나비로 떼었어요. 조명은 무한 조명인지 계속 나와서 써서 없애줬습니다. 비눗방울은 귀찮으니 그냥 버릴 건데 조명을 잘라두기까지 했으니 아깝잖아요. 아크릴 테이프 이영지 떼어내기가 힘들다고 해도 인컷은 더 귀찮습니다. 이제 두 개 남았어요. 여기도 은디님의 요정 인스 하늘색 버전을 써줬습니다. 그리고 예뻐서 아껴뒀던 마법진 피티 마테를 꺼냈습니다.
힘이 없어 로리형제 붙여서 튼튼하게 만들까 고민했지만 일 초 고민하고 그만뒀어요. 차라리 스티커 힘이 없는 게 낫지 과정을 더 거쳐 제 힘이 없어지는 건 원치 않았습니다. 요즘 들어 계속 느끼지만 개복치급의 체력을 다꾸 한 시간 스퍼트를 내어 쓰고 있거든요. 자잘한 과정쯤은 과감하게 무시해서 꾸미겠습니다. 이제 더 꾸밀 소품들이 없는데 마법진만 붙이면 제가 봐도 날로 먹었다 싶어 비눗방울을 잘랐습니다. 확실히 은은한 느낌이 비눗방울과 잘 어울렸어요. 나비 붙이고 끝내줬습니다. 다음은 제가 좋아하는 인물 피이티 마테예요. 저 작가님 그림들이 섬세한데 귀여워서 아껴 쓰고 있습니다. 요정나무가 시원한 파란색이라서 눈이랑도 어울릴 것 같았어요. 인물 그림도 딱 붙는 여름 느낌보다 겨울봄 그 사이 느낌이었습니다. 눈 결정 같은 마법진 그림을 붙여줄게요. 그리고 집 근처에는 꽃이 어울려 수국을 붙여 인물 위로 올려줬습니다. 인물이 무언가에 약간 가려지면 그 속으로 들어가면서도 신비로운 분위기가 돼요. 요정의 집을 찾아온 천사처럼 아기자기하게 만들었습니다. 추가로 인물 마테 주변에 있는 소품들을 잘라 같이 꾸며줬어요. 저런 자잘한 것들은 언젠가 쓰겠지 하며 안 쓰게 되어서 바로 써줘야 합니다. 눈송이가 너무 많은데 일단 채워보고 남은 건 빼줄게요. 그래도 사용한 것들의 색을 맞추기 위해 진한 색들을 위주로 써줬습니다. 진한 색들만 써도 이미 가득 찼으니 연한 색은 결국 빼야 했어요. 다꾸였다면 빈 여백에 붙여 채웠겠지만 다른 건 다음 겨울 다꾸 때 쓰겠습니다. 맨 마지막이니 그동안 꾸민 스꾸 중에 가장 공을 들여봤어요. 원래 시간을 많이 들일수록 더욱 퀄리티가 높게 꾸며집니다. 이제 꾸민 것들을 쭉 봐주면서 허전한 꾸미기는 없는지 봐줄게요. 원래 꾸미다 보면 뒤로 갈수록 감이 와서 더 화려하게 되는데 앞쪽은 심플해요. 저는 항상 맨 앞과 맨 뒤가 가장 화려하게 꾸며지는 것 같습니다. 물론 가끔을 제외하고요. 이제 정리해주고 사진 찍으러 갈게요. 오늘은 시월토끼님의 요정나무 인스를 활용해 미래 저를 위한 스꾸를 해봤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신 달콩이분들 좋아요와 구독 감사해요. 지금까지 별콩이었습니다.